오늘 아침 반짝 영하로 떨어졌는데요. 낮엔 기온이 금세 올랐습니다. 조금 전 서울의 모습을 보시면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고요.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으로 대기질도 무난합니다. 주말까지는 예년 기온을 크게 웃돌며 겨울답지 않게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주말 전국에 비가 내리고 난 뒤로는 찬 공기가 내려오겠습니다. 휴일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3도까지 떨어지는 등 다시 추워지겠습니다. 내일 전국 하늘 흐리겠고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 유지하겠습니다. 오후부터 밤사이 경남을 중심으로는 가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이 0도, 전주 0도, 대구 영하 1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게 출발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10도, 광주 16도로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매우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과 수요일 사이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